누굴까요? 아! 어허. 아! 에이 진짜. 아, 왜 이러세요 진짜. 아이씨. 아무튼 그 아! 못해도 못해도 먼 곳에서 이렇게 어허 먼 곳에서 어허. 야, 이거는 스킵을 하는 이유가 없어 이거는. 아, 아! 부배형은 이렇게 돌아가고.
같습니다. 씨. 잘못은 내가 아니라 와이프가 했는데.
<laughs> 자, 이런 건 안 됩니다. 자, <laughs> 어허, 지금 세 개가 다 바뀌어요.
탄핵이 답이다.
아!
탄핵이 답이다.
자, 이런 캐롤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탄핵이 답.
자, 이런 캐롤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뭐야 이거? 아! <laughs> 204표야, 204표. 어허.
납득이처럼 섞으시면 됩니다.
어허.
비벼.
어허.
막 비벼.
어허. 존나 비벼.
존나 비벼. 존나 비벼. 일로 갔다 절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막 비벼.
어휴!
존나.
나는 씨발 저렇게 비빈 적이 없는 것 같아.
추미애,
어허. 어허.
나경원, 한덕수.
안철수 의원
잠깐만요. 뭐야 이게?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자, 스킵 준비! 스킵 준비! 자, 일단 춤 한번 추고. Shut up, baby! Shut up, baby! 지금이야! 지금이야! 뭐야 이게? 아, 뭐야 이게? 아, 다시 나오시는 겁니까 이분? 예? 다시
도리도리 서결도리.
말씀드려서 아! 하는 거예요 이거. 예? 어. 아! 아이씨. 아니 이거는 다른 블루 아카이브잖아요. 아이 말. 오, 야, 내. 으아!
그대로 지금 내 손을 잡아.
어허, 이상하다. 아! 잠깐만요, 아이씨.
어서.